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막책에 있는 떡상에 대해서 어, 발표하도록 어, 발표할 김민찬입니다. 생명의 떡 예수 그리스도. 어, 떡상의 제도는 이제 출애굽기 이십오 장에 이십삼 절 이십구 절에 나오는데요. 어, 성소의 북편에는 떡상이 있습니다. 이 떡상은 조각목 아카시아 나무로 만들었고, 근데 그 위에 음, 순금으로 싸서 제작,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음, 이 떡상과 그 위에 항상 진열되어 있는 떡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 책의 어, 기적 그리고 오해에 대해서 이제 요한복음 육 장이 나오는데요. 예수께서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의 오천 명을 먹이시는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어, 이튿날 많은 무리가 배, 배를 타고 예수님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들은 기적이 아닌 떡을 먹고 배부른 경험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온 거죠. 너희가 이제 예수님께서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을 표적을 본 것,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를 까닭이요. 이제 이 사람들은 어, 예수님 예수님이 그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는 기적을 일으키 때문에 예수님을 찾아왔지. 그걸 보지 않았다라면 예- 예수님을 찾아오지 않는다는 거죠. 이제 어, 썩는 썩는 양식과 어, 어, 영, 영생, 영생의, 어, 영, 영생하는 양식에 대해서 또 얘기 나오는데요. 썩는 양식은 육의 떡이고, 영생하는 양, 양식은 생명의 떡입니다. 이제 어, 썩는 양식은 무리가 구, 구했던 떡, 구했던 떡은 잠시 배부르게 하지만 곧 다시 허, 다시 허기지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이 잠시뿐인 떡을 위해 일하지, 일, 일하지 말고, 말, 이, 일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고, 일을 하라고 하셨습니다. 이 양식은 인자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신 영원한 생명을 의미합니다. 어, 인간의 근본 문제, 육신의 생각입니다. 어, 육신의 생각, 로마서 팔 장 육 절에도 어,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아담이 불송, 불순종 이후 모든 사람은 영적 생명이 죽고, 죽은, 죽고 육신만 이어 받아, 받아 태어나니까, 어, 이 땅의 많은 문제들은 우리 속에 생명의 떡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이 문제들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과 원수된 것에서도 얘기 나오는데, 어, 왜 가인은 제사를, 제사, 자- 제사는 거절되었는가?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께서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 않으신 이유는 그것이 땅 땅의 소산, 즉 육신의 소산이었기 때문입니다. 육신에 속한 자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거듭나기 전 우리의 어떤 선한 행위, 구제, 봉사 등 또 하나님 앞에서는 육의 소산에 불과합니다. 예수님의 선한 선언 생명의 떡은 내가 요한복음 육 장 이십, 오십, 삼십오 절 사십오 장인데요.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한 목마르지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어, 생명의 떡을 먹는다는 것의 의미에 대해서 또 얘기하자면 떡이 아니고 실제로 예수님의 살을 떼어 먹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마음으로 영접함. 생명의 떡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마음에 받아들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새로운 생명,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안에 태어나고 영적 생명이 시작되는 것, 거듭남이라고 하네요. 순간적인 것과 영, 영원한 것에 대해서 또 이야기 나오는데요. 어, 순간적인 세계, 이 땅의 모든 것, 늙고 죽고 썩어 없어질 이 땅의 생명은 순간적인 유일, 유, 유한이고요. 영원한 세계는 하나님과 그분께 속한 모든 것, 사랑, 자비, 능력, 나라는 영원합니다. 영원한 생명은 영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마음에 받아들일 때 우리도 비로소 영원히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생명에 주는 변화, 새 생명과 어, 성품에 대해서 또 말하자면 예수님의 성품으로 어, 배고픈 사람이 떡을 먹으면 힘을 얻듯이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면 그분의 생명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의 노력과 의지가 아닌 우리 안에 들어오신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를 그분의 성품으로 새롭게 어, 만들어 가십니다. 결론은 생명의 떡을 먹어야 된다는 거죠. 제사장이 어, 새 떡을 올리고 진설했던 떡을 먹었던 것처럼 우리도 어, 생명의 떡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받아들여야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셨을 뿐 아니라 우리 안에 들어오셔서 우리의 영원한 생명이 되어 주길 원하십니다. 그분은 마음에 받아들일 때 우리의 삶이 이- 이끌리고 영원한 하늘나라에 이르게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한복음 어, 삼십오 장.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오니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여기까지 어, 발표하겠습니다. 이거는 이미지를 구할 수 있는 어, 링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